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돌곰입니다. 별곰이의 개인 사정으로 이틀간 제가 방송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에 안 드셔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2020 상반기 최우수 사원으로 등극했습니다. 지난 17일 밤 10시에는 임영웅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멤버들이 출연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방송되었는데요. 이날 사랑의 콜센터는 탑6가 그동안 전화 연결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수많은 콜 가운데 직접 콜을 선정한 후 신청곡을 부르고 노래방 점수 대결을 펼치며 2020 상반기 최우수 사원을 가리는 상반기 결산 특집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상반기 결산 특집에서는 점수에 따라 1등 왕자부터 꼴찌 땅바닥을 선정하는 의자 뺏기 싸움이 벌어졌으며 최종 1등을 차지한 2020 상반기 최우수 사원에게는 금일봉과 함께 원하는 선물을 가져갈 수 있는 혜택이 주어졌는데요. 먼저 두 명의 탈락자를 가르는 1라운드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이는 정동원 군, 장민호 씨, 이찬원 씨, 영탁 씨, 임영웅 씨, 김희재 씨 순으로 노래 순서를 정했는데요. 그중 다섯 번째로 나선 임영웅 씨는 경기도 안성 시청자분과 한 번의 전화 연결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이문세님의 알 수 없는 인생 신청곡과 함께 미스터트롯에서 공개했던 골반춤도 보여달라는 부탁을 받았는데요. 이에 임영웅 씨는 무대 시작과 동시에 골반춤을 선보여 시선을 모으며 99점을 기록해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후 탈락자 한 명을 가리는 2라운드 대결을 진행했는데요. 이를 통해 1위를 차지한 정동원 군은 Y2K 헤어진 후에를 선곡해 꼬마 로커로 변신해 멈출 수 없는 흥과 끼를 발산했지만 아쉽게 83점을 얻었습니다. 이어 다음 주자로 임영웅 씨가 나섰는데요. 임영웅 씨는 고아누 씨와 암연을 선곡해 마음속 숨겨놓은 아픈 이야기를 털어놓는 듯 애절한 감성을 선사하며 97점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영탁 씨, 임영웅 씨, 김희재 씨가 2020 상반기 최우수 사원을 향한 마지막 대결에 돌입했는데요. 먼저 무대에 오른 영탁 씨는 56살 나이에 대학을 졸업한 시청자들의 사연을 선택해 조용필님의 꿈을 열창해 92점을 기록했습니다. 이어 임영웅 씨는 남편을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보낸 시청자분의 사연을 전한 후 깊은 내공의 음색으로 나훈아님의 바보 같은 사나이를 불러 명품 무대를 완성시켰습니다. 와우, 그 결과 93점을 기록하며 임영웅 씨가 우승을 차지하며 2020 상반기 최우수 사원에 등극해 금메달과 함께 두둑한 금일봉 냉장고를 얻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이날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15.7%로 25주 연속 목요일 예능 1위라는 대기록을 세우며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배신자 무대 영상이 500만 뷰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3월 13일 임영웅 씨의 유튜브 채널에는 미스터트롯 임영웅 배신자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되었는데요. 이는 지난 18일 490만 8268 뷰를 기록하며 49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또한 지난 4월 21일에 임영웅 씨가 사랑의 콜센터에서 펼친 상사화 무대 영상은 18일 기준 260만 166 뷰를 기록하며 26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숙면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18일 임영웅 씨가 광고 모델인 경동나비엔 SNS에는 임영웅 씨의 짧은 인터뷰 영상이 게재되었는데요. 해당 영상에서는 평소 숙면을 하나는 질문에 임영웅 씨는 요즘 잠을 잘 못 잔다 라고 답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어 확실히 잠을 잘 못 잔 날에는 많이 힘들더라. 숙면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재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임영웅 씨가 여기에 잠도 못 자서 피로도가 쌓여 힘들다는 것으로 풀이되는데요. 숙면을 위해 하는 노력이라는 질문에 자기 전에 핸드폰 멀리하기를 제일 먼저 언급했습니다. 이는 핸드폰을 하다 보면 더 늦게 잘 가능성이 커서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후 임영웅 씨가 잠을 푹 잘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며 주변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인터뷰 속 임영웅 씨는 훈훈한 비주얼을 뽐내 팬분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우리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돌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